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름 휴가 시즌 세련되고 느낌 있는 코디 연출할 수 있는 뮬샌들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 젤리츠 뮬 슬리퍼 소개할게요. 소가죽으로 제작된 발 편한 H라인으로 발 전체가 편하고 안정감까지 있어서 자주 찾게 되실 거예요. 명품 스타일 H라인이라 고급스러워요. 5cm 청키 굽이라 다리 라인을 가장 예쁘게 돋보여줘요. H라인 뮬 아직 없으시다면 이걸로 꼭 신어보세요.
안녕하세요. 여름휴가 시즌에 세련되게 코디할 수 있는 뮬샌들을 추천해드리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. 두 번째 뮬샌들은 리얼 소가죽으로 고급스러운 느낌 가득한 비올라입니다. 이 뮬샌들은 진짜 많이 신는 스타일인데 발이 너무 편하고 디자인이 딱 기본으로 잘 나와서 휘뚜루마뚜루템이에요. 바디 전체가 말랑말랑 소프트한 리얼 소가죽으로 고급스러워요. 퀄리티에서 뿜어져 나오는 우아함이 있었으면 좋겠다 한다면 강추합니다. 바디와 동일한 소가죽으로 감싸준 제피굽이 고급스러워요. 제가 하루 종일 신고 다녔는데 발 불편하다는 생각을 못했어요. 진짜 편해요. 정말 추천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여름휴가 시즌 세련되게 코디할 수 있는 뮬샌들 추천해드리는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세 번째 뮬샌들은 슬림한 라인이 환상적인 세이지입니다. 여리하고 가녀린 슬림핏으로 발볼도 예쁘고 바디라인도 날씬하게 돋보여줘요. 어느 옷에나 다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라 자주 찾게 되실 거예요. 은은하게 반짝이는 펄코팅 펄 누벅 소재라 더 고급스럽고 여성스러워요. 슬림한 라인을 원하신다면 완전 강추드립니다.